자, 먼저 첫 번째 새벽 뉴스입니다. 어, 쿠팡 새벽 배송을 금지 한 해만 해가지고 지금 계속 시끄럽잖아요. 뭐 한 해만 해도 아니고 금지를 하겠다라고 지금 밀어붙이고 있으니까 문제인 건데, 자, 이거 테스트 여기 이거 데이터를 어떻게 뽑았나 봤더니까 야간 택배기사 열 명에다가 이 스마트워치 채워가지고 심박수를 측정해놓고 이것을 새벽 배송 제한의 근거로 내놨다고 합니다. 여러분, 제가 요즘에 와, 양평 엄청 춥잖아요. 어, 화면 넘겨주시죠. 예, 어제도 뛰었어요. 어제 뛰었는데 손가락이 얼어가지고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가지고 중간에 돌아왔습니다. 십 킬로미터가 목표였는데 오 킬로미터만 뛰었어요. 그런데 어, 제가 평상 어제 굉장히 천천히 뛰었거든요. 예, 정말 천천히 뛰어서 이게 원래 평상시대로라면 심박수가 한 백을 살짝 넘는 수준? 이렇게 돼야 되는데 어제 스마트워치를 보니까 백이십팔인가 그 정도가 나왔더라고요. 그러니까 말도 안 되게 평상시보다 한 이십이 넘게 더 심박수가 나온 거예요. 이 숫자가 뭘 의미하냐면은 일 분당 뛴 제 심장의 박동수입니다. 근데 저는 이십 대 때 좀 운동을 많이 한 편이어가지고 흔히 이제 마라톤 심장이라 하죠. 분당 심박수가 평상시에 굉장히 적게 뛰는 사람이에요. 보통 남자들이 한 육십에서 팔십 사이 뛴다 하고 여성들이 한 팔십 언저리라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일 분에 분당 심박수가 사십 정도입니다. 사십에서 사십사? 뭐 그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굉장히 적게 뛰는 서맥인데, 그런 저도 날이 추워지면은 한 백 정도 나올 이 속도가 한 백이십이 넘어가는, 예, 그런 속도가 나오거든요. 이 정도 이 심박수의 개념에 대해서 이 정도만 말씀을 드리고요. 한번, 예, 들어가 보자고요. 자, 더불어민주당이 지금 주도하고 있죠. 택배 사회적 대화기구. 예, 그런데 새벽 배송 제한을 추진하는데 그 근거를 대고 있습니다. 근거로 제시한 연구가 굉장히 부실해서 문제인 거죠. 일단은 샘플이 열 명밖에 안 돼요. 야간 배송 근로자 단 열 명만을 대상으로 조사를 해서 문제입니다. 이 열 명 가지고 무슨 이 전체의 표본 조사가 되는가. 예, 그래서 문제인데, 이 기본적으로 심박수라는 게 말입니다. 이게 뭐 좀 뭐 혈압을 제대로 잰 것도 아니고 이 심박수라는 거는 어, <clears throat> 이 기분에 따라서 달라지고요. 예를 들어서 저도 지금 방송 시작 전에, 물론 아, 방송 시작 전은 이제 또 방송 시작한다는 생각에 좀 긴장을 하니까 어, 일단은 뭐 여기 출근해서 얼마 안 돼가지고 심박을 한번 재고, 게다가 이제 여러분과 함께 열받는 뉴스를 한번 진행하고 나서 바로 재면은 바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기분 상태에 따라 달라지고, 어, 어떤 사람이 하루 종일 이제 심박, 어, 데이터를 체크를 하면요, 언제 이 사람이 운전을 했는지를 명확하게 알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운전을 한다는 것은 몸의 체력을 거의 쓰지 않잖아요. 우리 발목 까딱까딱하는 요 정도의 힘만으로도 치타는 따라올 수도 없을, 예, 생태계에서 가장 빠른 포유류라고 하는, 예, 그 치타도 따라올 수 없을 만큼의 속도를 낼 수 있는 게 우리 인간인데, 그 정도로 운전은 체력적으로 힘이 들지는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박이 완전 날뛰는 구간이 또 운전을 하는 시간이라 하거든요. 왜? 스트레스 때문이죠.
예, 그런 식으로 기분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는 거고 개인차도 굉장히 큰 거고, 또 요즘 같은 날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겨울에 이게 날이 춥고 차 안에 있다가 나갔다가 왔다 갔다 하는 온도 변화가 클 경우에는 또 달라지는 게 이 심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된 데이터라고 볼 수가 없죠. 예, 참고로 그래서 요즘 같은 추운 날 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밖에 외출하기 전에 양말 신기 전에 찬물을 발등에다가 좀 뿌리고 나서 그렇게 양말을 신고 밖에 나가시면은 어, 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좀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 정도로 이 정도로 이게 정확한 데이터가 아니에요. 그런데 노동시간에 따라서만 변한다고 단정하기 힘든 이 데이터에 대해서 이것을 새벽 배송을 하면 안 된다라는 근거로 삼고 있는 게 문제입니다. 자, 여러분, 십오조 원 규모예요. 십오조 원 규모의 엄청난 이 새벽 배송 제한을 추진하면서 전체 야간 배송자의 영 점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이 열 명이라는 표본을 통해서 결론을 도출하겠다. 이것은 연구의 기본을 망각한 것이라는 지적이 나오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게 지금 이 연구 용역을 맡길 때는 분명히 여기 또 뭐 세금이나 관련된 이 비용이 좀 이게 투입이 됐을 텐데 이거를 이따위로 이렇게 이 부실하게 연구를 했다라는 것은 이야, 이게 또 이게 용역비가 또 어떻게 낭비가 됐을지 그것도 우려가 되고요. 어, 그러면서 이거를 받아 들었, 어, 들었는데 이게 스크리닝이 안 된다는 것 자체도 또 문제입니다. 그 애초에 그냥 뭐랄까요, 그 이제 이 관제 용역도 아니고, 예, 민주당이 이걸 보고받은 후에 노동시간이 과로사와 상당한 인과관계가 있습니다 <laughs> 라고 이걸, 이걸 근거로 이 결과를 내놨다는 게 이게 더 문제죠. 연구, 그래요. 연구 주체에 따라서 역량에 따라서 부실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것을 가지고 와가지고 애초에 일 차 검증이 안 되는 그런 곳인가요, 민주당은? 아니면 애초에 그런 검증이 필요 없고 이 데이터만 필요했다라는 걸 반증하는 걸까요? 굉장히 좀 의심이 들게 만들죠. 네. <laughs> 지금 로이님께서 야이씨 백오십 나오던데 뉴스 봐서 그런가? 라고. 예, 그렇게 따지면은 정치부터 제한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새벽 배송이 문제가 아니에요. 민주당 니들 정치하지 마. 이 국회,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회 하지 마! 예, 이렇게 돼야 되는 게 지금 가장 큰 근거가 되지 않을까. 이 전 국민 대상으로 이거 혈압 재봐도 이거 심박수 재봐도 혹시, 어, 호, 어, 훨씬 더 유의미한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저도 이렇게 잠깐 열을 냈더니까 지금 심박수 재면은 백은 그냥 가뿐하게 넘을 것 같습니다. 야, 그렇죠. 예, 홍삼님 조금만 걸어도 혈압이 올랐다 내렸다 하는데 뭐 엄밀히 얘기하면 혈압이라기보다는 이제 이 심박수죠. 예, 그런데 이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건데 혈압도 뭐 같이 따라 이렇게 뭐 연동이 되긴 하지만 이게 뭔 개떡 같은 <laughs> 소리를 하느냐라고, 예, 홍삼님께서 아주 그냥 팩트로, 예, 그냥 두들겨 패셨어요. 아유, 마요님 지각 아니십니다. 예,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뉴하입니다.
아, 그리고 김병기 이야기도 예, 계속 여러분께 전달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예, 우리의 심박수는 계속 높아져만 갈 겁니다, 여러분. 자, 당에서 사라진 김병기 탄원서. 네, 김병기는 이 접수 직후에 아내와 대책회의를 했다는데, 아니 갑자기 대책회의를 왜 했을까? 이 까마귀나 하자 배가 떨어진 상황이지 않습니까? 어, 자, 당대표실에서 전달된 김병기의 각종 비위 의혹이 담긴 탄원서, 이거에 관련해가지고 김병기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자, 더불어민주당과 이건 접수된 기록도 처리된 기록도 없다라고 이렇게 밝히고 있어요. 그러면은 대체 이수진 의원의 보좌관이 갖고 있는 그 녹취록 속에 김현지가 말했다고 하는, 예, 당대표께 전달했고요. 이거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민주당에는 이렇게 지금 접수된 기록도 처리된 기록도 없다라고 하는데 이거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이제 와서 고, 관련된 공식 기록이 없다라고 하는데, 즉 무슨 얘기냐? 당에서 탄원서가 사라졌다라는 얘기예요. 사라진 탄원서. 야, 이건 뭐 거의 뭐, 예, 영화로 한 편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의혹 당사자인 김병기가 당시 탄원서 내용을 가지고 의원실에서 아내와 함께 대책회의를 했다. 뭐 사무총장이니까 당연히 이 모든 의정활동에 함께 했겠죠. 당내에서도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다 얘기 나오는데, 자, 여기 보니까요. 어, 여기 아래 나옵니다. 예. 자, 전직 보좌관들이 이제 여기, 여기 대해서 이제 털어놓고 있어요. 당시에 탄원서가 당에 접수된 후에 김병기 의원, 배우자, 그리고 보좌진과 함께 대책회의를 열었다라고 진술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즉, 누군가에게 탄원서를 전달받았다. 그리고 탄원서 내용을 전해 들었다. 예, 이것은 한마디로 탄원서의 내용을 김병기 의원과 이 김병기 의원실 그리고 내외가 인지했다라는 게 사실이라는 이 진술이 나온 거예요. 어, 지금 민주당 관계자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김현지 실장이 당시 탄원서를 받은 거는 맞다. 근데 이게 김 의원에게 전달했는지는 확인할 수 없다라고 합니다. 지금 무슨 얘기냐? 이게 굉장히 이상한 상황인 거예요. 지금 민주당은 이게 그 탄원서 접수된 것도 없고 그럼 지금 기록된 사실도 없어. 아무것도 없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김현지 실, 어, 이 실장한테까지 전달이 된 것까지는 민주당 내에서도 또 인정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공식 루트를 통해 가지고 당 대표에게 향하는 당 대표께라는 탄원서가 당 대표 쪽으로 전달은 됐는데, 그리고 그게 어떤 경로를 거쳤는지 아직까지 알 수는 없지만 그게 지금 그 당시 공관위 관, 간사였던, 예, 김병기에게까지 전달이 됐고 그를 통해서 대책회의까지 열었다고 하는데 지금 당에서는 그 탄원서가 사라진 상황입니다. 야, 이것은 당 차원의 은폐라고 지금 봐야 되나. 예, 여기 대해서 굉장히 또, 어, 수많은 정치적 상상력을 동원하게 만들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투명하지 않고 자꾸 뭔가 은폐가 되고 숨겨지고 있으니까 계속 이렇게, 예, 상상이 꼬리에 꼬리를 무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것에 대해서도 앞으로, 예, 이 새로 이제 제정된 법에 의하면은, 예, 이 개정된 법에 의하면은 이런 것도 또 이, 이야기를 하면 허위사실, 뭐 유포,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또 언론이나 유튜버들에게 재갈을 물리겠죠. 하여간 예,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 순간까지는 계속 여러분께 전달을 하겠습니다. 예, 스테이커님 말씀처럼 증거인멸은 범죄가 되죠. 이게 당 차원에서 이렇게 나섰다라고 한다면은 어, 이것은 이거대로 문제가 될 거고, 또 지금 문제가 경찰이 지금 큰 문제입니다. 이게 지금 네, 이러려고 어, 이 검찰의 수사권을 완전히 박탈시킨 게 아닌가, 그리고 경찰에다 수사 종결권을 준, 어, 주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경찰이 그 당시에 김병기에 대한 이 비위 사실에 대해서 수사를 이어가지 않고 그냥 무혐의 처분해버린 이유 중에 하나가 씨씨티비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해당 식당에다가 이것을 언론 취재 과정에서 물어보니까 온 적도 없는데요? 라고 합니다. 경찰이 애초에 씨씨티비에 대해서 달라고 요청도 안 했대요. 그래놓고 경찰은 씨씨티비가 없으니까 증거가 없어가지고 이것을 어, 무혐의 처리하겠다, 이렇게 지금 해버린 겁니다. 경찰도 아예 똘똘 뭉쳐가지고 여기에 지금 같이 가담을 하고 있어요. 그럼 이건 해당 경찰도 같이 수사 대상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수사권 어디에 있나요? 경찰에 있어요. 그러니까 뭐 국가수사본부든 뭐든 다 어차피 경찰이 수사를 하는데, 어차피 그쪽으로 수사를 넘기더라도 제 식구 감싸기에 대해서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계속 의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게 과연 해결이 되기는 될까요? 예, 참 정말 암담한 상황이고, 예, 이런 상황에서 우리의 심박수는 또 올라가고 있겠죠. 예, 그럼 잠깐 심박수를 내렸다가 바로 다음 기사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번에는 특검 내로남불입니다. 자, 아이고 혈압 올라 힘드네라고 빅토리님. 예, 날뛰는 예, 우리 새벽엔 이 식구들의 이 심박수, 예, 혈압. 예, 아이고 참. 아, 빅토리님은 장 대표에 대해서 왜 그랴라고 하셨군요. 그 얘기에 대해서 저희가 이따 메인 뉴스에서도 예, 제대로 한번 다뤄볼 거예요. 어, 이따가까지 좀 같이 계셔주시기 바랍니다. 자, 특검 내로남불입니다. 예, 보시죠. 자, 더불어민주당 문진석은 네, 지금 본인을 둘러싼 이 각종 의혹에도 불구하고 원내대표 직무대행을 하고 있는데요. 어, 수석 원내 어, 이 부대표죠. 예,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 지금 김병기 원내대표의 자리를 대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지금 야당의 민주당 공천헌금 특검 요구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모든 걸 특검으로 다 처리한다는 것 자체가 국가의 형사 시스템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라고. <laughs> 예, 여러분 한번 웃고 지나가시죠. 일단은. 네. 그러면서 동시에 한 말이 무엇이냐? 자, 모든 걸 특검으로 다 처리한다는 것 자체가 국가의 형사 시스템을 부정하는 것이다. 백 번 양보해보자고요. 아, 죄송하지만 일단 잠깐만 양보해보자고요. 정부 여당의 입장에서 할 수 있는 말입니다. 정부 여당은 시스템을 일단 믿어달라. 그리고 우리 정부 여당이 뭐 법무부를 통해 가지고 이 검찰을 움직여 가지고 이제 수사 지휘를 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 정부의 시스템을 믿고 국가의 형사 시스템에 맡겨보자라고 이야기를 할 수는 있을 거예요. 자, 여기까지만 이야기했다면은 그나마 그나마 그래, 그러면 니들이 야당일 때는 딴소리 하더니만 이제 와서 여당 되니까 또 말 바꾸냐? 이 정도까지 해서 끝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멈출 수도 없습니다. 바로 다음으로 하는 얘기가, 그러면서 민주당은 이날 이 차 종합특검법 그리고 통일교 신천지 특검법에 대해서 국회 법사위에 상정하고 안건조정에 회부를 합니다. 한마디로 이 차 특검에 갑시다라고 지금 밀어붙인 상황입니다. 정청래가 어저께 이런 말도 했었어요. 이게 그제 한 말인가 어제 한 말인가 그럴 거예요. 어, 삼 차 총정리 특검까지 해야 된다. 이게 아마 그제 했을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차 특검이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이 차 특검도 해야 되고 거기서도 미진하면 한마디로 마음에 드는 결과가 안 나온다면 총정리 특검까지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총정리 특검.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나올 때까지 계속 특검 정국으로 가겠다라고 한 게 지금 정부 여당의 당대표가 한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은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 어, 야당에서 특검을 원해서 요청을 할 때, 어, 특검을 어, 이 주장을 할 때는 야, 정부의 이 형사 시스템이란 게 있는데 이걸 믿어야지 모든 걸 어떻게 특검으로 해결하려 하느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동시에, 동시에 특검으로 통일교 관련해서 일 차 특검에서 미진한 부분이 이 차 특검을 해야 된다. 그리고 신천지 특검도 같이 해야 된다. 그리고 거기서도 결과가 안 나올 경우에는 총정리 특검까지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동시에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가능하죠? 아니 이게 사람이라면 이게 논리라는 게 있을 텐데, 예, 이게 기본적으로 이게 상식이라는 게 있을 거고, 예, 그 기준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어떻게 이 말도 안 되는 서로 상반되는 두 기준을 동시에 이야기를 할 수 있냐고요. 아니 이거는 근데 이, 이 뉴스로 전달을 받을 이 국민들을 완전 바보로 알지 않는 한 이게 불가능한 얘기인데 대체 민주당은 국민들에 대해서 어떤 시각을 갖고 있길래 저렇게 또 뻔뻔하게, 예, 이런 얘기를 하는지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조선일보가 이번에 오늘 이 뉴스의 제목으로 단 이 제목은 단 여섯 글자, 특검 내로남불입니다. 예, 뭐 더 이상 이거 여기에 대해서 더 달만한, 네, 그런 제목이 없어요. 어떻게 더 수식을 합니까? 예, 그냥 모순이죠. <laughs> 예, 참 기가 막힙니다.